아이고야, 반갑습니다. 엉삼입니다. 오로로! 오늘 영상은 마블 컨테이전 이슈의 2편으로 중국에서 온 바이러스가 어벤져스한테까지 감염이 돼버리는 이야기입니다. 이 좀비 바이러스는 중국의 고대 도시 쿤룬이라는 도시에서 시작된 전염병이었으며 닥터 스트레인지의 말로는 직접적인 접촉이 있을 때만 전염이 된다는 것, 공기 중의 침으로는 퍼지지 않는다는 것, 마지막으로는 쿤룬 지방의 특정 음식 때문에 생긴 바이러스라는 게 특징입니다. 어느 날 판타스틱4의 멤버 싱은 뉴욕 지하철에서 쿤룬 바이러스를 마주하게 되었고 이 질병이 뉴욕으로 퍼지지 않게끔 막고 있었는데요. 싱은 판타스틱4의 모든 멤버를 불러서 이 질병인간을 막아봤었지만 싱을 제외하고 판타스틱4의 멤버는 모두 이 쿤룬 바이러스에 걸려버렸습니다. 결국 이 쿤룬 바이러스는 뉴욕에서 대대적으로 발병하는 데까지 이르렀죠. 뉴욕시가 이렇게 쿤룬 바이러스에 함락이 되고 난 뒤에는 완전히 엉망이 되었었는데요. 처음에 이 쿤룬 바이러스가 뉴욕에 발발했을 때 어벤져스는 북극에 출장 나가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어벤져스가 믿고 있었던 닥터 스트레인지의 감염으로 인해서 바이러스 초기 진압에는 실패했다고 여겼고 똥줄이 타던 상황이었습니다. 계속해서 거듭되는 싱의 귀환 요구 때문에 어벤져스도 슬슬 자신들이 직접 출동해야겠다고 결심을 하죠. 그래서 전염병 임시본부로 돌아왔었던 아이언맨은 판타스틱4의 상태를 살펴봤는데요. 이에 싱은 나노 아이언맨 슈트를 사용해서 이 세균들을 다 부셔버리라고 부탁을 해봤지만 아이언맨은 아직 조사가 필요하다면서 나노 슈트를 사용하지는 않겠다고 거절합니다. 그리고는 일단 아이언맨은 다른 어벤져스 멤버들과 만나보겠다고 밖으로 날아갔죠. 하지만 아이언맨 슈트의 얼굴 부분, 네, 보이시나요? 맨살과 직접적으로 접촉은 안 된 것 같아 보이지만 그의 슈트도 쿤룬 바이러스에 오염된 모습입니다. 이후에 아이언맨이 떠나고 며칠 후가 지나도 연락이 없자 이에 싱은 아예 화상통화로 어벤져스한테 연락을 해봤는데 아이구야, 그렇게 제일 아픈 바이러스에 온몸이 둘러싸여버린 아이언맨, 저 뒤로는 캡틴 아메리카와 블랙팬서까지 모두 쿤룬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나갔었던 아이언맨이 지금으로 치자면 31번 환자급 슈퍼 전파자가 되어버렸던 거죠. 한편 바이러스가 이렇게 많이 퍼지자 수많은 히어로가 대거 합류를 했는데요. 그 중에서 스토리상 가장 중요했던 히어로는 바로 문나이트.
문나이트는 몇몇의 쩌리 히어로들을 모아다가 쿤룬 바이러스를 처리하는데 노력을 합니다. 그러던 그가 쿤룬 바이러스를 조사한 결과 감염된 좀비가 히어로들의 능력을 모두 흡수해서 사용한다고 했었죠. 이를 눈여겨봤던 문나이트는 이 모든 감염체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것 같다고 예상을 합니다. 마치 스타크래프트의 적으로 치면 초월체와 같은 구조라고 말하는 거죠. 실제로도 쿤룬 바이러스가 발견됐던 뉴욕 지하철에 가보니까 그 말이 사실로 확인이 되었죠. 그래서 문나이트는 자신이 직접 바이러스에 감염이 된 다음에 바이러스 속으로 들어가 보겠다고 하는데, 게다가 말을 들어보니까 바이러스를 직접 죽이고 자신은 빠져나오겠다는 정말 어처구니 없는 계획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문나이트는 다중인격자라서 정신이 바이러스에 지배된다고 하더라도 또 다른 다중인격이 있어서 괜찮다는 말이었죠. 이 말이 사실이었을까요? 그래서 실제로 문나이트는 자신이 직접 바이러스에 감염되려고 도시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렇게 바이러스에 온 몸이 잠식당한 문나이트는 하나로 연결된 감염자들의 생각 속에서 떠돌았는데요. 그곳에서 이미 정신적으로 무너진 다른 히어로들과 싸웠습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쿤룬 바이러스로부터 자유롭게 그 연결고리를 끊어줬죠. 그러다가 점점 약해져가는 쿤룬 바이러스의 본체까지 다다르게 됐던 문나이트. 거기에서까지 문나이트는 온 몸을 또 바이러스 본체한테 넘겨줬는데요. 여기서부터 문나이트는 자신의 다중인격을 완전히 활용해서 바이러스 본체의 정신을 뒤흔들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속에 있었던 메인급 히어로 닥터 스트레인지와 미스터 판타스틱, 어벤져스 등등 수많은 히어로들까지 풀려나게 되었죠. 쿤룬 바이러스가 문나이트를 감싸 아무것도 못하게 하려고 했었지만 이미 그 상황은 거의 끝난 거나 마찬가지였고, 감염된 히어로끼리 하나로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됐는데 문나이트 같은 별종이 하나 껴있어서 계속 컨트롤이 안 됐습니다. 결국 쿤룬 바이러스의 힘은 풀리게 되었고 그 안에 있던 모든 히어로들의 정신은 해방되어서 자유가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쿤룬 바이러스를 참교육시키려고 했죠. 단 하나의 정신만 남아있었던 바이러스에 다시 문나이트가 침투해서 이를 터뜨려 파괴해버렸으며, 판타스틱4는 이 바이러스를 완전히 생포해서 자신의 연구소까지 가지고 오는데 성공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마블 컨테이전 이슈는 끝이 나버리죠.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누르는 거 진짜 진짜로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까지 엉삼이었습니다. 오로로.